안녕하세요, 여러분. 심심해서 실시간 켰습니다. 오, 호빵 hi 1등 축하. 누구신데 반말을. 아, 소연이, 안녕. 소연이는 나 많이 따라하는 친구인데 내 실시간에는 왜 들어왔지? 메밀 hi. 너 꼴찌야. 너 없는 동안 다 짰지. 너는 여행 가서 우리 짐 좀 들어줘. 나? 나는 그냥 하얀색 원피스 입으려고. 응, 근데 왜? 아, 그게 별별 쇼핑에서 샀어. 아, 가방은 뭐지? 꼭 불길한 느낌. 그 어디서 샀는지 까먹어서 미안. 아, 그게 하트하트 구매라는 브랜드야. 그래, 소연이가 날 따라하진 않을 거야. 난 소연이를 믿어. 어, 그래, 잘 가. 나도 그런 거 같아. 하지만 난 소연이를 믿어. 그래, 내일 보고 날 따라하는지 안 따라하는지 봐야겠어. 그럼 난 실시간 끌게. 내일 보자, 얘들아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짜증나네요. 아, 그게 끝까지 보시면 알게 되실 거예요. 그러게. 고마워.
너가 정말 몰라서 묻는 거야? 왜, 애교 터나올 것 같다. 잘 생각해봐. 너가 뭘 잘못했는지. 그래, 이제야 찔렸니? 에휴, 너도 참 너답다. 어머, 따라한다고는 말 안 했는데 너 단단히 찔렸구나. 야, 자기소개 좀 하지 마. 너 매일매일 나한테 뭐 입을 건지, 어디 갈 건지, 뭐 먹을 건지, 뭐 할 건지 물어보면서 다음날엔 똑같이 따라하고 있어서 너무 빡쳤는데 참아줬더니만 너가 이렇게 배신하는구나. 증인도 있으니까 발뺌하지 마. 응, 안 그래도 증거 모아서 학교에 소문 낼 거니까 기대해. 맞아. 아니, 싫어. 난 기회를 몇 번이나 줬는데 넌 그 기회를 날려먹은 거야. 그 대신 차단할 기회를 줄게. 잘 가. 모두들 감사해요. 전 이만 실시간 끌게요.